예언자일보.
스페인 매체 풋볼 에스파냐에서 재미있는 뉴스가 나왔다. 이번 시즌이 끝나고 유월이 되면 케인이 벤제마를 대체하러 레알로, 손흥민은 라이벌팀인 바르셀로나로 이적할 것이라는 뉴스이다. 사실 손흥민의 바르셀로나 혹은 레알설은 많이 나온 떡밥이지만 색다른 건 케인이 포함된 이적설이란 것이다. 일단 기사 내용과 현실성을 매치시켜본다면 다들 알다시피 케인은 올여름 트로피를 찾아 떠날 것이다. 트로피와 우승에 굶주린 아기 귀신이 돼버린 케인의 우승에 대한 배고픔과 갈망은 계약기간이 일 년 남은 상황에선 레비의 하레비가 와도 못 막는다. 레비가 케인을 이적시킨다면 그건 절대 이피엘 내의 팀은 아닐 것이다 라고 수차례 밝힌 바대로 타 리그로일 것이며 이피엘 내 이적을 선호하던 케인이라도 뮌헨이면 몰라도 아직까지 선수들의 이력에 활용정정, 시계 최고의 스타였다고 마침표를 찍어주는 레알 유니폼이라면 마다할 이유가 없을 것이다. 또 그렇게 갈망하는 우승 역시 레알이라면 아마도 케인이 전성기로 뛰는 삼 년 이내 레알에서 배가 터지게 리그, 국왕컵에 빅이어까지 진수성찬 뷔페로다가 차려다 줄 것이다. 한마디로 케인 역시 레알이라면 거부할 이유가 없다. 또 라리가 입장에서는 메호대전이 끝난 이후에는 엘클라시코 역시 껍데기만 남은지라 리그 시청률, 화제성, 수익성 모든 면에서 내리막에 내리막을 걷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레알은 케인을, 바르셀로나는 아시아 시청률과 마케팅의 보증수표, 손흥민을 품어서 이피엘 최고 스타, 세계 최고의 단작 대결이란 카드를 엘클라시코의 새로운 치어리더로 내세운다면 나름 꽤나 그럴듯한 마케팅 효과와 리그 boom up 효과를 거둘 수 있음은 의심의 여지가 없어 보인다. 다만 여기 하나 문제가 있는디 그건 바르셀로나가 손흥민을 천억 가까이 주고 영입할 여력이 있는가이다. 현재 선수들 주급조차 주기 힘겨워하고 메시조차 쫓아낸 후 다시 받아들이기 어려운디 메시조차 쫓아낸 후 다시 받아들이기 어려운디 손흥민을 사올 수 있을 것이라는 의문부호가 붙지 않을 수 없다. 또 하나는 손흥민이 레알이 아닌 바르셀로나 행을 받아들일 것인가이다. 바르셀로나 역시 토트넘보다야 빅클럽인 건 세 살짜리 아이도 아는 사실이지만 현재 바르셀로나 상황을 볼 때 과연 흔쾌히 오케이를 하겠는가 다소 확신할 수 없어 보이는 것도 사실이다. 개인적으로 올여름 손흥민이 팀을 옮긴다면 메시까지 사우디로 간다면 걍 흥민이도 사우디로 가는 게 어떨까 생각된다. 이미 이룰 만큼 이뤘고 사우디 역시 철저히 자신들의 월드컵 유치 붐조성을 위해 미친 연봉을 주면서 호날두와 메시를 영입하는 거니 아시아 스타의 상징성이 있는 흥민이도 연봉 천오백억 정도는 주지 않겠나 생각된다. 뭐 호날두, 메시, 손흥민이 뛴다면 꽤나 사우디 리그도 볼만하지 않겠나. 여하튼 손흥민 바셀, 케인 레알설은 흥행이 절박한 라리가로서나 케인 입장에서나 꽤나 그럴듯한 그림이지만 손흥민은 뭔가 애매하다는 느낌이 있어 보인다. 걍 케인과 같이 손흥민도 레알에서 영입하면 안 될까. 비니시우스는 이천억 정도로 비싸게 뉴캐슬에 팔고 말이다. 어차피 쇠약해가는 예경광을 먹고 살아가는 라리가와 레알에는 그게 더 어울려 보인다. 크크크.